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올겨울 FA 자격을 얻는 최정과 SSG의 오프시즌 움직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오프시즌 머니볼 구독은 필수입니다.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근 최정 선수에 대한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영상을 찍고 있는 시월 십이일 오늘도 옆에 보시는 것처럼 최정 선수의 계약 관련 이 기사가 큰 주목을 끌었는데요. 일간스포츠의 시월 십일, 예, 옆에 바로 띄워놓은 기사, 예. 이 기사 같은 경우에는 내부, 네이버 야구 섹션에서 야구 가장 많이 본 뉴스 이 위, 십오만 뷰 이상 클릭수를 기록했을 정도로 SSG 팬들뿐 아니라 많은 야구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늘 일간스포츠에서 뭐 꽤 세부적인 내용까지 정리를 잘 했던데요. 사 년 보장이 됐고 구단 안팎에서 세 자릿수 금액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. 공은 최정에게 넘어갔다 등으로 간략하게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그간 최정 선수에 대해서 섣불리 좀 영상을 찍지 않은 이유가 있었는데요. SSG 구단, 뭐 최정 에이전트를 넘어서 이 관련 인물들에 대한 이 취재를 꼼꼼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. 먼저 현재 최정과 SSG 구단의 협상 상황을 전달드리면요. 지금까지 공식적인 만남은 총 세 차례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기사대로 최정이라는 상징성을 감안하고 구단의 프랜차이즈 레전드로 남기고 싶어 첫 단계부터 구단이 할 수 있는 최상의 예우를 제시했다. 답변을 기다리고 있다는 게 요게 현재 지금 가장 정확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세 차례 공식 만남 외에도 SSG 구단은 최정 선수를 직접 만나서 두세 차례 만났다고 하는데 선수의 이런 생각 등을 살펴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구단의 계약 기간과 오퍼 금액일 텐데요. 어, 사 년 보장 계약이 맞고요. 예, 금액은 세 자릿수인데 쉽게 얘기해서 이 백억에서 살짝 더 올라간 금액을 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일단 SSG 입장은 이번 오퍼를 두고 구단의 레전드에게 최선을 다했다. 아, 이런 입장입니다. 일단 사 년 계약 기간을 보장을 했고요. 여기에 모기업인 이마트가 긴축 재정에 들어간 데다가 하반기 천 명 이상의 희망퇴직으로 떠나는 등 이 모기업 사정이 어수선해 초고액 오퍼에 대한 눈치가 좀 보이는 상황이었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이 적지 않은 나이에도 리그 최고 타자로 활약 중인 이 최정 선수의 가치, 그리고 구단의 영구 결번이 확정적인 레전드에 대한 대우에 최선을 다했다는 입장을 예, 전달했습니다. 물론 구단 입장에서 뭐 이렇게 말씀, 말을 할 수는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요, 에스에스지가 과감하게 베팅을 한 것은 지난해 이 김강민 사태에 대한 학습 효과도 저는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이 세 자릿수 금액은 협상할 때마다 오를 것이라고 하긴보단 이 공식 협상 테이블을 차렸을 때부터 과감하게 예, 세 자릿수 보장 금액이 구단 측으로 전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최정 선수에게 합당한 조건인가에 대해서는 각종 야구 커뮤니티 게시판에서 뭐 갑론을박이 있던데요. 다만 몇몇 팬분들이 백오십억대 규모의 계약은 아니냐고 이렇게 추측을 하셨습니다. 자, 앞으로 협상이 더 있을 예정입니다. 실제 금액이 백오십억대로 올라갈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보는데요. 역대 에스에스지의 협상 스타일 등을 보면 플러스 알파, 그러니까 옵션 등으로 이 금액을 세부 조정할 가능성은 있지만 그래 금액이 팍 뛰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선수 은퇴 시 대우 문제, 뭐 코치 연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협상 내용이 추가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은 최정 선수에게 넘어갔습니다. 그럼 최정 선수 입장을 살펴봐야 되겠죠? 공식 답변은 이렇습니다. 주어진 기간 안에 협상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이 제가 드릴 수 있는 전부입니다. 라고 했습니다. 아주 신중한 입장이죠. 다만 여러 이야기를 들어보면 최정 측은 구단 제시에게 썩 만족하지 않는 그런 눈치입니다. 그래서 당장 어떤 결과가 발표되지는 않을 것 같고 양측 모두 장기전도 각오하는 분위기입니다. 제가 네이버 스포츠톡에서 운영 중인 머니볼과 정세영 기자, 그리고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받은 이 질문은 최정 선수를 노리고 있는 팀이 있나요? 였습니다. 팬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던데요. 아무래도 최정 선수의 이적이 가능할 것 같다는 기사와 영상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지난 팔월에는요, 실제 최정이 시장에 나왔다라는 소문이 각 구단 사이에서도 크게 돌기도 했습니다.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취재를 좀 많이 했는데요. 최정 선수 영상이 오래 걸렸던 이유입니다. 쉽게 설명드리면 이 특정 구단에 제가 단장께 전화를 해서 최정에 관심이 있어요? 라고 하면 누가 관심 있다라는 말을 쉽게 할까요? 더군다나 제가 에스에스지를 뭐 십오 년 넘게 이렇게 담당했던 이런 색이 강하기 때문에 더더욱 답변을 조심하겠죠. 어, 그래서 각 구단 관련한 인물들로 여러 루트를 통해서 취재를 해봤는데요. 그런데 아무리 진짜 레이더망을 돌려봐도 최정 선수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보일 만한 구단이, 실제 관심이 있다는 구단이 없었습니다. 자, 그럼 한 구단씩 하나씩 들어가 보면 롯데기아는 관심이 없습니다. 예, 특히 엔씨는, 어, 엔씨 같은 경우에도 모기업 사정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큰 금액 투자가 어렵습니다. 잠실 두 구단은 뭐 두산은 관심이 없고요. 엘지는 지금 우승이라는 대업을 이루기 위해서 포스트시즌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역시 최정 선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. 삼성은 올해, 예, 김영웅이라는 퍼트린 터트린 이 선수가 등장을 했죠.
그리고 모기업이 없는 키움은 뭐 최정 선수 영입 쉽지 않을 것 같고요. 케이티도 내부 에프에이 협상, 뭐 엄상백, 심우준 선수가 되겠죠. 여기에 우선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다면 남은 것은 한화인데요. 한화는 제가 취재한 바로는 이 김경문 감독이 최정 선수의 영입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는 눈치입니다. 특히 이 김경문 감독은 타 팀의 레전드는 건드는 게 아니다라는 이런 말을 했다고도 뭐 제가 들었는데요. 여기에 한화는 노시환이라는 이제 리그를 대표하는 예, 거포 삼루수 자원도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. 야구계에서도 이 한 구단 레전드 선수가 어느 정도의 대우가 보장이 된다면 움직이기 쉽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. 에스에스지도 뭐, 뭐 저도 이렇게 레이방을, 레이더방을 돌렸는데 이미 타구단 동향을 어느 정도 체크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한화 같은 경우에는 가능성이 제로냐? 그렇다면 저는 제로는 아니다라고 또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유가 있는데요. 과거 이 정근우 선수, 정우람 선수 영입때를 보면 한화가 아니라고 했다가 또 선수 영입을 확정 지은 것을 봤을 때 지금 관심이 없는 척 하다가 달려들었다는 이 과거 사례를 보면 아주 만에 하나 가능성이 있다면 뭐 한화가 아닐까 하는 예측을 해봤고요. 뭐 이렇게 보는 뭐 야구계 시선도 있더라고요. 사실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시끄러운 에스케이, 에스에스지의 내부 에프에이 잡기가 있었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처음이었던 사례 같은데요. 모 야구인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구단이 지금 궁지에 몰리는 형국은 맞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과거 에스케이 때를 좀 돌이켜보면 뭔가 잡음이 나오기 전에 딱딱 움직여서 잡음 발생을 최소화했던 그때와는 기분 탓인지 좀 많이 상황이 다른 느낌이 듭니다. 최정 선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. 그럼 에스에스지의 오프 시즌에 대한 이야기 살짝 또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SSG 포커스는 최정 선수에게 올인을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데요. 최정 선수 다음으론 구단 코칭 스태프 개편, 그리고 외국인 선수의 거취, 마무리 캠프 확정 등이 과제로 보여집니다. 일단 마무리 캠프 같은 경우에는 가고시마로 가게 되는데 이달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쯤 출발할 것 같은데 아직 최종 확정은 아닙니다. 그리고 코칭 스태프 변화가 예, 있을 것으로 예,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개포 개편은 클 것 같습니다. 이숭용 감독은 예, 유임이 사실상 확정적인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외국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엘리아스 선수는 지금 이 영입 대상 선수들과 비교해서 고민하겠다는 이런 입장이고요. 재계약이 유력한 이 앤더슨 선수는 현재 메이저리그 몇몇 팀이 꽤 구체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어 경쟁이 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런 변수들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아, 외국인 타자 에레디아 선수는 큰 변수가 없는 한 내년에도 문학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금액에서 조금 차이가 있을지언정 예, 아마 변수 없이 에스에스지에 잔류할 것으로 보입니다.
자, 방출 선수 몇 명을 또 에스에스지가 지켜보고 있다, 이런 이야기도 예, 제가 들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팬들이 또 최동환 선수 SSG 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최동환 선수는 SSG 영입 가능성이 예, 낮아 보입니다. 잠깐 이 최동환 선수 얘기를 좀 하면 서울 수도권 연고구단에서 반드시 뛰고 싶다라는 입, 이런 입장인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. 한 이틀 전인가요? 서울 수도권 모 구단을 만나서 예, 이런저런 협상에 관련 이야기를 좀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예, 추신수 선수 이야기 뭐 좀 살짝 하면요. 추신수 선수 현역 은퇴를 했죠. 예. 아마 뭐, 뭐 기자, 공식 기자회견을 좀 준비하고 있는 이런 눈치던데요. 어, 지금 뭐 미국에 다녀와서 뭐 어깨 수술 좀 어깨에 대한 이 진단을 좀 더 정확하게 받아보고 오고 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추신수 선수는 내년 거취에 대해서 미국에서 좀 공부를 더 하고 싶다 이렇게 저는 들었는데, 당장 내년에 SSG 코칭 스태프에 포함될 것 같지 않다는 게 에스지, 에스에스지의 설명이었습니다. 최정 선수의 이야기를 길게 좀 하느라 에스에스지의 오프시즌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 포스트 시즌이 끝나고 올해 에스에스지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등을 다시 한번 자세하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머니볼은 오프시즌 예, 더 많이 영상을 올리고 활약을 해보겠습니다. 반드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. 여러분 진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